제압한다, 청산하자, 윤석열. 한미일 강화동맹 개나발부는 윤석열을 청산하자, 미국을 철수시키자, 미국을 몰아내자, 윤석열 철수시키자. 미국으로 가라.
아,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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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두산으로 가자, 백두산으로.
하나, 둘, 예.
No! Yankee go home! 미국놈은 몰아내자! 물러가라! 물러가라!
자, 성렬이 손 가져와!
물어내자!
손 가져와!
미국놈은 몰아내자! 이 땅을 왜 못 가지 않느냐? 내 땅이다! 미국놈 몰아내자! 미국놈 몰아내자! 미국놈 몰아내자!
자, 어디?
몰아내자! 미국놈 몰아내자!
자, 봐라! 자, 봐라! 마이크, 마이크. 자, 봐라. 기니워스크 본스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되기 전에 우리 선배들이다. 이 양반이 팔월 십일일 날 바로 이 삼팔선을 그었다. 이 삼팔선은 나의 허락 없이는 넘을 수가 없는 것이다. 근데 어디 감히 삼팔선 넘으려고 하다니. 몇몇 사람 얘기하겠다. 이명아, 왜 얘기 나와서 지랄이야? 요리 전문가가 집에서 집이 처박혀서 요리나 연구하고 있을 것이지.
이건 개나발이야! 이 땅을 일어나! 일어나! 이 땅이 내 땅인데 니놈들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김정일도 마찬가지지. 프랑스에서 그냥 편하게 있을 것이지 어디 한국에 넘어와서 이 지랄 탄단 말인가. 동서는 더 그래. 지금 뭐 하는 거야? 국정원 관리받고 지휘받고 그냥 놀고 자빠져 있을 것이지. 통일력거 지랄하지 마라 그래. 여기는 바로 우리가 근 땅이야. 못 넘어가.
조국 통일! 통일 통일! 조국 통일!
민족 자주! 조국 통일! 평화협정!
체결!
평화협정!
체결하라! 체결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평화협정!
폐기하라!
폐지! 국가보안법 폐지! 국가보안법 폐지! 주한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
철수하라! 철수하라!
우리 땅으로 돌아가라! 연합 연방제 실현!
다른 사람들이 그림을 중심으로 좌우로 나눠서 서세요. 좌우로. 드디어 우리 통일력과의 꿈이
마이크 마이크.
백두산에 도달했습니다. 우리 통일력과 맞서서 미국과 맞서 싸우, 싸우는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될 과제 네 가지를 구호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여 연합연방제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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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협정 체결하고 국가헌법 폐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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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민족자주 조국 통일을 이자훈 고문님이 함께 해주시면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민족 자주 조국 통일 실현하자!
민족 자주 조국 통일!
민족 자주 조국 통일!
민족 자주 조국 통일!
민족 자주 조국 통일!
민족 자주 조국 통일! 수고하셨습니다.
천지가 안 나오네.
아, 오른손 들고요. 오른손, 오른손 들고.
만세를 부릅시다.
그냥 사진만 찍죠. 예.
조국 통일 만세.
아, 좋습니다.
조국 통일
만세!
조국 통일 만세! 조국 통일 만세!